안녕하세요. 이 학기 평생교육경영 전공대표 지화진입니다. 저와 같이 평생교육경영 전공의 문을 두드려 볼까요? 평생교육경영 어떤 전공일까요? 인간 이해에 기반한 평생교육의 관점을 이해하고 다양한 평생교육의 현장에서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성과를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경영기법과 지식을 익혀 평생교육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갖추도록 합니다. 특히 평생교육 경영을 기반으로 우리나라 사교육 시장의 올바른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체계적인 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평생교육자로서의 높은 자존감 함양과 함께 교육자로서의 자부심 또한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평생교육 경영만의 특별한 전통, 기수 선배님들의 새내기 후배님들을 위한 학교생활 멘토링, 전담 멘토멘티 시스템이 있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멋진 터닝포인트를 연세대 교육대학원 평생교육경영학과에서 경험해보세요. 도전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최고이십니다. 코로나십구도 우리 안드라고지를 향한 열정은 막지 못할 것입니다. 이상 연세대 교육대학원 평생교육경영학과 소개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